자, 자, 이거는 에이씨디죠. 에이씨디 쓰리. 아주 뭐 좋은 기종이에요. 네, 보수 보기도 좋고, 뭐 엘지는 원래, 엘지는 옛날부터 원래가 제품이 좋았으니까, 그죠? 옛날부터 원체, 어, 고장도 없고, 예, 우리 때는 엘지, 엘지 있는 친구들을 보면 항상 부러웠어요. 어? 구두 반짝반짝하게 신고 기지바지에다가 그 자판기 그, 그 뭐예요? 그러니까 엘지 산전 기전이든 그러고 다닐 때 친구놈들이 지금은 다 그 지역에서 그 뭡니까? 엑스페텍이라 그러나 뭐 그거 서비스 다들 사장짜리들 하고 있지만은 참 걔들이 참 그때는 부러웠는데, 그죠? 뭐 큰 기술은 없습니다. 근데 뭐 엘지 친구들은 제가 제 친구들만 얘기하는 거 오해하지 마시고, 솔직히 한 삼십 년 된 게도 도어 안전단에 도면도 못 보고 안전단에도 못 하고 전층 돌아다니면서 홀도어 열고 잡고 하는 놈들이 바로 엘지 놈들입니다. <laughs> 엘지 친구들이에요. 그래서 제가 뭐 그런 건 압니다만은 어쩔 수가 없어요. 제품 자체가 도면을 보고 그 현대나 그 동양 저게 저게 단자들을 꽂고 다니는 우리 동양 선배들 같지 않고, 예? 현대저는 손, 손톱 밑에 기름 새까맣게 닦아야 되고, 뭐 제품 기술이 안 됐으니까, 뭐 동양은 그래도 일본에서 가져왔으니까 제품은 좋았는데 그 친구들은 이제 조정하는 게 좀 많다 보니까 배웠고, 엘지는 뭐 글쎄 딱히 그렇고, 하여튼 예전엔 그랬습니다. 예전은. 요즘이야 뭐, 뭐 현대 엘리베이터가 뭐, 뭐 이제는 점유율도 높고 그렇지만은, 예, 그렇습니다. 아, 요건 요, 콘, 요건 요게 이렇게 콘센트가 있어서 좋네요. 청소하기도. 그죠? 청소하기가 좋아요. 됐어. 이러면 됐지 뭘 더 해. 그죠? 시원하잖아. 내 마음도 시원하고. 그냥 불어. 뭐 시원하지 뭐 이러면은. 아우, 미안합니다. 여기 실내라서 사람들 다 나오네요. 자, 어디 끊습니다. 끝.